나는 가수다 청중평가단 여러분 환영합니다. 나는 가수다의 엠씨 가수 Yoon Jong-shin입니다.
이 차 경연 또 시작이 되네요. 예, 오늘 또 아쉽게도 탈락하시는 분이 나오시고 Jang Hye-jin 씨한테는 이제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죠.
네.
명예졸업이냐 아쉽게.
탈락이냐.
근데 탈락 사실 좀 가능성은 좀 적어요. 그죠?
아까 뭐 리허설 때 봤는데 뭐 어느 정도 좀 안정권이
네.
분위기 좋아요.
아닌가. 예.
자, 오늘은 구 라운드 이 차 경연이 있는 날입니다. 아마 오늘 가수분들이 가장 신경을 많이 쓰는 건 탈락에 대한 걱정을 굉장히 많이 하겠죠. 이번 경연의 주제는요, 서로의 노래 바꿔 부르기입니다. 자, 지금부터 나는 가수다 구 라운드 이 차 경연 시작해 보겠습니다.